시편 말씀 묵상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시편 팔십칠 편을 묵상해 봅니다. 시편 팔십칠 편은 고라 자손이 쓴 예언적이며 상징적인 시입니다. 시온이 만백성의 수도가 되리라는 이 예언은 영적인 의미로 봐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의 결과 모든 열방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초청받은 교회 시대가 열림으로 이 예언은 성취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I see the star
그의 터전이 성산에 있으며 여호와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보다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시는도다. 하나님의 성이여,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다 말하는도다. 나는 라합과 바벨론이 나를 아는 자 중에 있다 말하리라. 보라, 블레셋과 두로와 구스여, 이것들도 거기서 났다 하리로다. 시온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났다고 말하리니 지존자가 친히 시온을 세우리라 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에는 그 수를 세시며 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 하시리로다. 노래하는 자와 뛰어노는 자들이 말하기를 나의 모든 근원이 내게 있다 하리로다.
To thee. How great thou art, how great thou art. Then sings my soul, my Savior God, to thee. How great thou art, how great thou art.